하나만 좀 더 약간 좀 보여주시면 어떨까 하는, 예.
뭐요?
어, 뭐 그냥 뭐 귀여움? 귀여움을 뭐, 왜, 왜냐면 워낙 다 이 천육백여 개의 답변 중에 다 귀엽다는 게 일맥상통하니까 얼마나 귀여운지, 그래도 한번 어떤 귀여움의 모습을 좀 기대했던 건지.
알라딘이 그렇다는 거지? 네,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귀엽네, 확실히.
형이 보고 계시니까 못하겠네요.
어, 어, 왜 내 탓을? 내 탓을 왜?
아, 아, 부끄럽.
아, 근데 확실히 그 아직까지 막 이렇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막 한 번 막 이렇게 귀여운 사람 끝까지 귀엽다라는 얘기 있잖아요. 딱 그, 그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 언제까지 그렇게 귀여울 건지 좀 기대가 되네요. 너무 귀여우니까.
아유, 아닙니다.
네, 아무튼, 아유, 감사합니다.
부끄럽네요.
자, 이제 마지막 앙케이트입니다. 보여주시죠. 어, 긴 시간 동안 아름다운 김준수 빌리지 십오를 일궈낸 준수에게 하고 싶은 말과 바라는 점이 있다면? 야, 정말 많은 분들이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 그 중에 몇 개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지만, 예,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게 약간 내가 비록 내가 뭐 하겠지만으로 얘기하지 않았어요, 방금? 말을? 말을 너무 이상하게 하고 와서 미안하네. 자, 비록 자가는 없지만 나에게 빌리지 십오가 있어서 괜찮아. 실버타운 분양할 때까지 야무지게 기다릴게.
감사합니다.
오빠는 부채색이던 내 일상에 무지개를 띄워준 사람. 십오 년 동안 언제나 최고였고 앞으로 더 긴 시간 이 빌리지에서 함께하자.
감사합니다.
매번 이 순간만으로도 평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언제나 최고의 무대 보여줘서 고마워요. 내가 준수 덕에 행복한 만큼 준수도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자, 뒤에 이 세 개는 준수 씨가 한번 읽어주시죠.
앞으로 또 어떤 빌리지를 건설하든 얼마든지 믿고 입주해서 당신을 응원할 테니 오빤 그저 건강히 앞만 보고 달려주었으면 해요. 뒤는 우리가 책임질게. 감사합니다. 어, 준수 네가 황금별을 찾기 위해 성벽을 넘은 그날부터 쉼없이 달려 어느덧 뮤지컬 데뷔 십오 주년이 되었네. 그렇게 변함없는 열정으로 십오 년을 달려 오늘이 오기까지 준수야, 뮤지컬을 사랑해줘서 고마워. 내가 뮤지컬을 사랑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 언제나 응원하고 있어. 우리들의 빛나는 황금별 김준수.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 예. 나의 청춘이었으며 앞으로도 누군가의 청춘일 김준수, 우리 끝없는 수평선 너머의 머나먼 별자리까지 함께하자. 감사합니다.
네, 어, 일어나시죠.
아, 예.
네. 자, 여기까지 빌리지 십오 반상회 함께 했습니다. 참여를 해주신 모든 분들께 어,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팬, 팬분들의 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정말, 어, 매번 똑같은 얘기 하지만 이 십오 년이란 시간 동안 계속 매번, 어, 새로운 작품에 새로운 공연장에서 이렇게, 어, 하나의 배역으로서, 어, 관객분들을 이렇게 만날 수 있었던 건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네, 가능했던 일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고요. 음, 정말, 어, 매번 공연에 올라갈 때마다 여러분들은 제가 특히 새로운 작품을 들어갈 때는 어떤 작품일지 혹은 어, 얼마나 이게 좋은 작품일지 배우인 저조차도 항상 도전이고 잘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리고 이게 뭐 여러분도 뮤지컬이란 걸 대충 아시겠지만 어 뭐 시나리오가 좋고 뭐 무대가 화려하고 한다고 관객들에게 좋은 뮤지컬이라고 느껴지는 거는 별개의 얘기라, 저도 항상 혹은 사랑을 받았던 작품을 다시 올리는 것도 제가 어, 여러분들께 드렸던 그런 기대치라는 게 있기 때문에 항상 그거를 뛰어넘지 못하면 안 하면 못하다라는 생각으로 또 다시 할 때 또 그런, 어, 중압감을 받기도 하는데, 어떤 작품을 하고 어떤 역할을 맡든 매번 여러분들이 그냥, 어, 믿어주시고 예매해 주셔서 이렇게 자리를 가득, 어, 채워주신 거에 대한 그 감사함이 제가 아무리 아무리 몇 번이고 얘기를 해도 여러분들 사랑에 비해서는 정말 한참 모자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얘기를 안 하고 싶어도 <laughs> 결국은 정말 이 모든 게 여러분들이 안 계시면, 어, 할 수 없는, 이룰 수 없었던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들에게 받은 이 사랑 그리고 응원 이런 관심들, 어, 한참 못 미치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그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할 수 있게 매회 매신마다 더 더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 드리겠고요. 어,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고 또 이십 주년에 이렇게 여러분들 뵐 수 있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아쉽지만 이제 그분의 추억을 떠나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떠나기 전에 오늘 추억을 사진으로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다 함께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사진을 찍을 거라.
네, 들어오시죠.
네. 오늘은 무슨 포즈 할까요? 어제는 뭐 이렇게 이거 하고 뭐 이거 이, 오늘 이거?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요. 하나, 둘, 셋. 마지막 포즈 한번 해볼까요?
뭐 하나 더 뭐 할까요? 뭐가 있지?
아, 볼하트, 볼하트. 네, 볼하트.
볼하트.
하나, 둘, 셋. 네, 아, 오늘 너무, 아, 또요?
우리도 예, 영진, 용진이랑 같이. 아, 그럼요, 그럼요.
어, 또 기회를 주시나?
아, 예, 아, 그럼요.
네.
기회라니 제가 기회죠. 예. 오늘, 오늘은 뭐 어떻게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오늘은 되게 유명한 엠지 하트거든요. 아, 그리고 오늘은 밴드분들과 함께 같이 마지막에 찍고 싶은데, 네, 오늘, 아, 정말 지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나와주시죠, 네.
오늘 정말, 어, 이 짧은 시간 내에 완벽한 음악 연주를 해주신 우리 엠씨 오케스트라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네, 단체 사진 한번 찍으시죠.
같이, 예, 이쪽 보고 사진 한번 찍을까요? <laughs> 예.
아시다시피 바이올린 엄청 비싸요. 그래가지고 항상 갖고 다니십니다.
네, 이쪽으로 한, 아, 이쪽으로 한 두 분만, 두, 두세 분만? 예, 예.
오늘, 아, 이렇게 어제, 오늘 양일간, 네, 어, 정말 환상의 사운드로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저희 스태프 여러분들과 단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트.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어, 이렇게 마지막 시간까지 예, 왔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오늘 빌리지 십오에서 보낸 하루를 어떠셨는지 소감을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정말 모처럼 저도 여러분들과 이렇게 호흡하고 뭔가 이렇게 대화하면서 되게 즐거웠던 시간 이틀을 보낸 것 같고요. 어, 또 이 자리 빌어서 또 이번에 정말 흔쾌히 너무 멋있게 도와주신 너무 또 덕분에 더 즐거웠습니다. 예. 어, 용진이 형에게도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고, 또 여러분들도 이용진이 형 앞으로도 더 많은 응원과 네, 사랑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아, 또 이거를 언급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정말 극구 오늘은 오지 말아라, 정말 팬미팅 괜찮다 했음에도 팬미팅이 더 재밌다며 오신 우리 손준호 형 어디 계세요? 어, 이 층에 있다는 얘기만 들었는데 어디 계신가요? 나갔어? 아, 방금 나갔나 보다. 어, 오늘도 또 아까 또 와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네.
눈치가 빠르신데요.
어, 오늘 준호 형도 매번 이렇게 하고 생각해보니까 정말 제가 뭘 하면 한 번도 빠짐없이 와주신 것 같아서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실 준호 형도 올해가 십오 주년이에요. 네. 물론 제가 몇 개월 선배긴 합니다만, 모르셨죠 여러분? 제가 선배예요, 손준호 형보다. 어, 근데 또 같은 십오 주년이라 저 또한 또 엄청 축하해드리고 싶었고, 어, 정말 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좋은 작품 만난 것도 너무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면서 좋은 배우들 또 만나고, 그러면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 또 같은 회사 식구들이 좋은 배우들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이 자체가 어, 저도 참 그때 처음 무대, 첫 무대, 아까 불렀던 첫 곡으로 불렀던 빨간 자켓을 부를 때만 해도 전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거였는데, 어느덧 사실은 물론 제가 꾸준히 가수 활동을 해왔지만 그룹 활동과 비교해서 보면은 세 배 더 많이 한 거예요. 사실 그룹 활동은 그 정도밖에 안 해서 하실지 모르겠는데 사실 오 년 정도밖에 안 못했거든요. 근데 그거에 사실 거의 세 배에 버금가는 뮤지컬 배우로서 활동이 이렇게 오랜 시간, 어, 또 사랑받을 받을 수 있었, 있었던 건, 어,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가능했던 겁니다. 너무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을 하고 싶었고요. 너무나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뮤지컬 배우 또 혹은 가수로서 김준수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어, 무대 하나를 더 준비하셨다고 하십니다.
네네.
네, 어떤 곡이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사실 어제도 불렀던 넘버인데요.
네.
아까 그 삼십오 퍼센트의 강성 지지층이 있는 뮤지컬, 이게 여러분들끼리 매년 뮤지컬 총선을 하세요? 이게 몇 번째 하신 거예요? 몇 번째인지는 잘 몰라요? 근데 아무튼 이게 올해, 그러니까 작년에 총선을 한 거죠?
어, 그렇겠죠, 예.
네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넘버를 여러분들이 선정해 주셨다고 하는데, 어, 일 위로 어제도 불렀지만 오늘도 부를 Fresh Blood를 네, 선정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끝으로 네, 저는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저도 제가 먼저 무대를 드리고 먼저 제가.
그럼요.
예, 왜냐면 노래를 부르시고 나갔는데 저 혼자 남아있어요.
그쵸, 그쵸.
어, 오늘 어떠셨습니까? 제가 하기에도 좀 그렇잖아요. 아, 근데 저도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 주말 양일간 어떻게 보면은 이 코코넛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물론 뭐 너무 좋고 행복했지만 저 오랜만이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어, 이 한 사 년, 오 년 된 것 같아요. 막 팬미팅 사회 이렇게 막 한지. 어, 뭐 바쁘게 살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정말 안 하신다고 들었어요.
아, 근데, 아, 왜냐면 그 어떻게 해야 될까?
저도. 예.
이건 어떻게 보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좀 예민하고 민감해요. 왜냐면 말실수 같은 거 하나도 어떻게 보면은 이게 좀 타격이 있을 수도 있고, 일단 그 팬클럽의 분위기와 이 가수에 대한 정보도 확실히 알아야 되고, 그래야지 실수를 안 하는 거예요.
아,
괜히 막 제가 웃겨보려고 막 뭔가 이렇게 무리수를 던지게 되면 그게 막 이 하나의 시간에 좀 방해가 되는 것 같은 느낌도 있어서 굉장히 좀 조심스럽긴 했지만 확실히 이틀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오래된 팬 여러분들, 시간을 함께 해주신 분들은 확실히 너그럽구나 어, 라는 걸 좀 많이 느꼈어요. 정말로. 그래서 오랜만에 정말 이렇게 큰 규모의, 어, 공간에서 이렇게 일을 할 수 있게 됐는데 정말 좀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그냥 에너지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요. 물론 그래서 준수 씨가 이십 년 가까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을, 어, 팬분들이 만들어주시는구나라는 걸 좀 저도 느꼈고, 예, 저도, 어, 예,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에, 어, 준수 씨한테 이 무대를 넘기고 저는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행복했고요. 어, 정말 제대로 한번 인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참 착해요. 예. 너무 감사드리고, 어, 아, 정말 아까도 영상에서 나왔지만 우리 배우분들이 또 저한테도 당연히 항상 큰 박수 쳐주시지만 다른 배우들한테도 정말 큰 박수 쳐준다는 게 배우들 사이에서 소문이 많이 난 거 아세요? 진짜로. 이게 정말 하나같이 똑같이 그 소리를 매 작품 이제 한 그 소리를 듣기 시작한 게 제가 볼 때 웨사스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때는 처음에 소향 누나가 그 얘기를 하면서 아, 너희 팬분들이 관객 너무 좋아. 왜요? 그러면 우리가 나왔을 때도 너무 응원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저한테 이제 계속 얘기를 계속 다른 작품 하면서 배우들한테 듣다 보니까 어, 뭔가 정말 광, 우리 저의 팬분들, 관객분들 덕분에 제가 배우들한테 고맙다는 얘기를 듣고 있더라고요. 네, 정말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기가 참 너무나 뿌듯하죠. 너무 뿌듯하고 너무 감사하고 어, 항상 그런 얘기를 듣게 해주셔서 어, 정말 여러분들 저의 자랑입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지금처럼 항상 나, 다른 배우분들께도 계속 똑같이 박수 많이 쳐주세요. 배우들은 그거 다 느낀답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나 감사하고 어, 그러면 마지막 노래 어, Fresh Blood 끝으로 아쉽지만 인사드리겠고 어, 또 알라딘 하니까 예, 또 아쉬우신 분들은 알라딘에서 아그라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마지막 넘버 Fresh Blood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